976번 두 곡선 E x는 t에서 공통접선을 가질 때, 이 문제 공통접선 문제네요. 공통접선 t에서. 자, 그러면 t에서 공통접선 가진다 그랬을 때 떠올라야 되는 두 가지, 그게 뭐죠? 예를 들어서 f 요 앞에 먼저 나온 식으로 fx라고 해볼게요. 그러니까 fx가 a 플러스 코사인 x고 그다음에 gx가 사인 제곱 x라면 첫 번째 뭐예요? 첫 번째 조건은 공통접선이니까 t에서 ft랑 gt가 같아야 하죠. 그죠? 그 다음에 두 번째 조건은 뭡니까? 두 번째 조건은 접선의 기울기도 같아야죠. 그러니까 g't랑 순서 f't가 서로 같아야 되는 거죠. 그죠? 요게 핵심이에요. 요 두 가지. 요 두 가지만 공통접선에서는 기억하시면 되고요. 되셨나요? 그래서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공통접선 t에서 공통접선이면 ft, gt 같아야 되고 f', t, gt 접선의 기울기 같아야 되고 그 두 가지 잘 기억하시고, 그럼 f'x, g'x 다 필요하겠네요. 옆에다 먼저 좀 해놓을까요? 그러면 f'x는 어떻게 돼요? A는 사라지고 코사인 미분이니까 마이너스 사인 x고, 그죠? 그 다음에 g'x는 2 곱하기 사인 x 곱하기 코사인 x 되겠죠? 그래서 일단 1번 ft, t 대입하시면 a 더하기 코사인 t가 사인 제곱 t고, 근데 이 사인 제곱 t는 느낌상 1 마이너스 코사인 제곱 t로 바꿔야 할 것 같고요. 왜냐면 이쪽이 코사인이니까요. 그죠? 자, 그 다음에 f prime t 마이너스 사인 t랑 2 곱하기 사인 x 곱하기 t죠. 사인 t 지우고요. 자, 다시 한번 적읍시다. 2 곱하기 사인 t 곱하기 코사인 t랑 같아야 되는데 여러분 이거 지워지면서 코사인 t 값이 마이너스 2분의 1이 다 가능해요. 왜냐면 t가 0에서 2파이면 사인 t는 0이 아니거든요. 그죠? 그래서 t가 0에서 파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사인 t를 여러분들 약분할 수 있어요. 이렇게 지워버리실 수 있습니다. 자, 그러면 얘를 여기다 대입하시면 a 값 나오겠는데요. 그러면 a는 1 빼기 4분의 1 더하기 2분의 1이니까 4분의 5 4-1 플러스 2 하시면 정답은 4분의 5라는 정답이 나오겠죠. 그래서 a 값 구하는 4분의 5가 정답이죠.